안녕하세요, 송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이크입니다.
절대적으로 이 노랑머리가 제 스킨이 아니고요.
임무다.
횃불 들고 있는 사람이 접니다.
임무다. 임무다.
일 분 이 초 뒤에 제 얼굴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에헤, 우유 마시삼.
이거 마실 수 있어, 지금?
이 내 콧물. 당연히 마실 수 있지.
아, 못 마셔.
제가 특집으로 이걸 찍은 이유는 구독자 이십 명 특집!
특집! 서로 탈출맵을 만들어서 서로에게 알려, 어, 하라고 해보기.
개소리야, 무슨.
특집.
뭐 개소리입니까?
탈출맵 만들기 특집.
아닙니다, 이거. 우리 둘이 같이 팬탈출면 만드는 겁니다.
둘이 같이.
같이.
자, 그럼 일단 만들어보도록 하죠.
이건 일 분만 좀 찍자.
보시다 보, 보시다, 어?
일 분만 찍자고.
뭔,
왜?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안 되는지 알려줘?
왜?
왜냐면, 지금 일 분이야.
아니,
일 부.
어.
이 부.
일 부.
이 부.
수고 안 함. 하기 전에.
일 부, 일 부에 아예 끝내자, 그냥.
그럴까?
될까?
그러면 우리 그냥 둘이 탈출을 만드는 걸로 하자.
그래?
이거 죽으면 끝이다, 탈출을 하는데.
탈출하다가 죽을 수도 있나? 완전 크리인데.
서버로 바꿀까? 깨는 걸로.
우리 서로 만드는 거야?
응. 그냥 바꿨어.
그런 게 어디냐?
일 분 만에 끝나자 해서.
그럼 이 부를, 이 부 안에 끝내.
싫어.
그런 거 어딨어?
니 일 라운드다, 이 라운드.
그래. 어, 일단, 어, 내가 네 거를 보고, 니는 내 거를 해보고. 그, 내가 또 폼, 폼 있게 내가, 어, 제작, 제작 송티 이런 거 해야지. 어, 좋아하네, 이거.
난 보통 지리, 미안해.
어?
응, 바꾸는 걸로.
어. 기분 탓이지?
뭐 하는 거야?
기분 탓? 기분 탓? 기분 탓?
다 먹는 거고!
그게 왜 다 먹, 다 먹, 다 먹는 건가? 빰빰. 양쪽으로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레버 이렇게 딱, 딱 해놓고 이렇게 탈일 있게 이렇게 딱 하면은 소름 돋는 티엔티는 아니야.
하고.
부셔지면 망해. 모래가 큰일 났어. 한 다음에 이걸 아니야. 이거 넌 노잼이잖아. 요즘은 재밌게 해야지. 그쵸, 니마? 요즘 스타일 아시, 아시죠?
이, 이.
또 이렇게 회로 이게 이제 redstone이 있기 때문에 문제 없습니다. 소리 좀 끄실래요?
맞네. 나 그럼 나 이건 편집 안 할래.
어이크.
편집은 안 하고 그냥 할래. 그게 나을 것 같아, 이건. 그냥 뭐 특집이니까.
나 언제까지 올라? 특집 특집 일 분 그냥 특집 일 분. 특집은 특집 일 분 올려야지 말자.
그러니까 편집은 안 할래. 이건 편집은 안 할래.
저 편집 안 할 거? 노래 안 낼 거?
응, 이거는 그, 어?
인트로 안 낼 거? 인트로 안 낼 거?
응. 이건 그냥 특집이니까 그냥 하는 걸로.
저는 어, 노래는 안, 안 넣도록 할게요. 노래만. 다른 건 넣을게요. 다른 거를 하면은 뭐 드르르드르드 하는 그거, 뜨뜨뜨 하는 거.
어, 어차피 말했잖아 벌써.
인트로? 응. 어, 저희가 욕을 안 쓰기로 하신 거는 저희 점프 제가 맵이 그거 망해가지고
Shake까지 말했어. Shake it, shake it now. Shake it, shake it now.
For me. 자,
지금 shake it 하라. Shake it, shake it now.
Shake it, shake it 발.
어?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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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잘못 들은 걸로. 하하, 뭔 일 있었나.
뭔 일 있어?
음, 많은 일이 있어.
이렇게 많은 일이 있어. Shake it, shake it 노래 부르는데.
근데 왠지 뭔가
Shake it, shake it for me.
아, 뭐가 이상한데?
Shake it for me. 발 흔들라고.
아, 발음이 살짝 이상한 것 뿐이지?
알겠니? 어, 내 발음이 좀 울어가지고.
Shake it, shake it for me.
Shake it, shake it for me.
어, 하고?
<laughs> 아, 내 발음이 좀 이상하다니까?
진짜, 어, 이상하다. 발음이 그렇게 이상했어, 너 니가?
어, 진짜 이상해, 나 발음. 제 발음 진짜 오죠, 내가. 발음만 진짜 내가 안 좋아.
발음이 그렇게 오죠? 그래.
Shake it, 씨발.
와, 뭐야, 이상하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진짜 실수.
이건, 야, 발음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진짜 실수. 이거 진짜 실수. Shake it, shake it for me. 어, 된다, 된다.
이상하다, 이제. 야, 너 뭐야? 너 정체가 뭐야?
누구한테 하는 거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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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맞다. 제가요, 스킨을 날렸어요. 그래서 스킨이 이거예요. 스킨 날려가지고. 실례, 실례합니다. 실례, 실례하세요. 몰라, 이거?
몰라. 어떻게 알아?
예, 천구백팔십팔 안 보시나?
아, 아, 아.
그 유명한 그 천구백팔십팔이라는.
일곱 무시하냐?
니가 안 보셨잖아. 실례, 실례합니다. 실례, 실례하세요. 썩, 썩, 들여다보는 이거 알아?
너 어떻게 알아?
몰라? 바쁘네.
전화.
뚜뚜뚜뚜뚜뚜뚜. 받을 수 없습니다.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뜬뜬뜬뜬.
어쩔 수 없겠구만, 엄마. 미안하다 됐어요.
미안하다 됐어요. 방송 먼저라 됐어요. 제가 그냥 빡치게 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님들아. 내가 또 한 빡침하지 내가.
다 만듦.
어? 구라 까고 있네. 씨.
이런데.
설마. 진짜 이거 하다가 진짜 멘탈 나갈 수 있는데.
짜증나다.
젓가락. 젓가락.
젓가락?
응, 젓가락.
그, 젓가락 아니고?
젓가락.
맞지, 그거?
응, 가락이 살아있는 거. 딱 하면은 자이크님 진짜 개빡치는 이렇게 콩콩이로.
나, 안 깨.
콩콩이 이렇게 딱 한 번 이렇게 딱 콩콩이. 한 번 정도 깨. 그치? 내가 깨볼게. 내가 깬 다음에 안 되면 너 하지 마. 어, 돼.
아싸.
이제, 이제 되니까 해. 어, 이렇게 시작이 세 칸도 돼요. 이렇게. 네 칸도 되려나? 여기서 이렇게. 큰일 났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
엄마, 미안하다 됐어요.
<laughs> 방송을 위해 엄마를 포기하다.
아니야!
<laughs>
너 패드립 하면 죽여버릴 거야. 나도 진짜 패드립 잘한다.
패드립 모르시는 분 알 필요 없으며.
알면 다쳐.
아유, 깊게 알면 다쳐.
이러 엄마한테 엄마 패드립이 뭐야? 이러고 물어보면 안 돼. 다쳐.
니 진짜 엄, 너네들 진짜 님들 엄마 뒤진요. 진짜 뒤져. 엄마 패드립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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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알려줘 알려줘. 어떤 어성티라는 사람이 그거 했어 하면은 우리 진짜 안 돼. 진짜 그럼 우리 진짜 안 돼.
나는 괜찮아. 네가 신고받는 거임.
흑유구 어두워지니까 작가가 아니라 야 야투를 먹으면 되지. 그치? 포? 토독.
저기요.
네? 야투 들까?
나의 엄청난 게 튕겼다.
너 왜 나갔냐?
아, 그걸 보면 어떡해. 거기 중에서 진짜 길 있는데.
아, 미안. 미안하다 됐어요.
그래, 이건 알려줄게. 여기 중에 진짜로 가는 길이 있어. 그걸 밟고 가면 돼. 근데 되게 쉬워.
어, 나 밟.
야, 꺼져.
다시 설치할게.
아! 안해, 수고. 여보세요? 네. 맞네. 네, 네, 갈게요.
빠빠빠빠빠빠빠.
음.
자, 근데 방송 끊겼나요?
응. 내가 안 찍을 거.
그럼 목소리만 출연해주면 안 돼?
나 좀 있으면 나가야 돼.
그러면 이거는 잔다고?
좀만 자고 있을게. 아, 나, 나 마술 언제 보여줄 거야?
아, 마술
지금 보여줄 수 있냐?
지금 어, 해봐. 알라리 알라리 알라쇼.
얄라리 얄라리 얄랐어? 좀만 잔다.
저 혼자 이게 이십, 이십 명 특집 저 혼자 찍게 됐네요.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아, 나 좀 있으면 머리카락 깎아야
머리 깎, 머리 깎으면 니 죽어. 머리카락 깎아야지.
아, 그렇네. <laughs> 머리카락 깎아야 돼가지고. 나 바보였네. 바보였어!
그 이제 알았나?
응.
바보네.
아니? 내 태어날 때부터 알고 있었어.
니 바보한 거?
응. 몇 살 때부터 알았니?
나는 원래 똑똑해.
꺼져. 아, 왜, 음,
사람한테 그런 거 하면은 어, 네 칠판에 적어. 이름 적어. 자이크 이렇게 적어.
내가 뭘로 보이냐?
너 물로 보여.
물?
너 보자 보자니까 보자기로 보여.
내가 언제 보자보자 있냐? 나 너랑 보기 싫거든? 특히 제일 보기 싫은 사람이 네 명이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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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로 시작하는 사람도 있고
아, <laughs> 입다! 입다!
니로 시작하는 사람도 있고. 펌 아니야, 얘는 아니야.
어, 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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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
음, <clears throat> 그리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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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굽는 거, 고기 좋아하는 사람 뭐.
고기 굽는 소리! 아, 그 사람도 좀. 아이고, 졸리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기다려봐. 나 언제? 아, 엄마한테 전화한다 했지.
이거는 존나 재밌을 거예요. 네, 갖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올리면 안 되는 게, 저번 전설까지 다
아, 그런가? 자, 그럼 제, 제 거 제가 한번 혼자 깨보도록 할게요.
너 하던 것도 한번 깨봐.
<laughs>
되게 재밌어.
왜?
어.
자, 이거 발판 다 설치해야 돼?
아니, 여기서 다 설치 안 해도 돼.
그렇게 해서 거기서 진짜 길을 찾아.
진짜 길?
응.
호도도도도!
함정 컷! 진짜 길은 없었다! 잘 가.
와, 와, 존내 쪼시네.
<laughs> 존나 함정 존나 잘 만들었다. 엄마.
아, 나 이거 다시 올라가야 되잖아. 이거 연전 십사 점, 아, 이제 연전 십이 점 되면서 이거 안 죽어요, 여기서.
아씨. 나 동전 머리에 맞았어. 나 머리 깎고 오면서 맛있는 거 사달라 해야지.
너 엄마한테 머리 깎으러 가줘야지.
지금?
우리 모두 다 같이 머리 깎아. 아, 머리카락 깎아.
너 깎았잖아. 아니, 너 깎아야 돼?
응, 이 정도 깎아야지.
나?
제크님, 제크님.
응?
보시, 보세요. 지금 뛰어 넘, 넘습니다. 그냥 호돗, 호돗. 보이십니까?
우와. 같이 갈래? 머리 깎으러?
호돗, 호돗.
너도 깎아야 된다며. 아, 너 돈이 없구나.
근데 엄마가 없잖아, 지금.
미안하다. 그렇네.
지금 엄마가 없는 게 아니라 지금 회사 가셔서.
어, 그렇지. 엄마가 없는 게 아니지. 그렇지.
그치, 엄마 없잖아.
지금 없는 거지. 그렇지. 지금 회사 가서 없는 거잖아.
응.
응. 엄마, 엄마가 없는 건 아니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이거 재밌는데?
아, 밟지 마!
호도도도도도도도 호도도도도 호도도도도도도 호도도도 호도.
아니, 내가 만든 것이. 일단 넌 함정 한번 속았으니까 끝났어. 아싸, 내가 이겼다.
잘 잔다. 존나 존나 콩고리.
아이, 존나 힘들어. <laughs>
자, 제가 한 거 한번 깨도 깨보도록 하죠.
관전해야지.
자, 저는 이렇게 딱 멋있게 촥 개멋있어. 이거 점프 점프맵 해야 돼. 아, 근데 이거 내가 괜히 했는데 여기 니아라와 내가 이거 젓가락 설치해놨는데. 난 I believe.
그 젓가락 아니야. 미안한데.
왜? 젓가락이야. 안 보이는 젓가락.
아니야, 저거 그, 그 발판 때문에 살짝 조금 더 거리 좀 많아.
응, 당연하지.
그러니까 젓가락은 아니야. 젓가락을 그렇게 굴, 그 굵냐?
봐.
이 색. 이 색깔이면 써요.
어, 이렇게 쓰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어, 콩콩이 하고
누나! 있네, 미안해. 어, 이거 존나 핵꿀잼이다. 자, 너 뒷면, 앞면.
이렇게 해가지고 뒷면
뒷면, 앞면. 아이씨, 잘, 잘못 들어갔다.
떨어져서 나도 이거 있으니까 이거 하면은 끝.
똥의 운반은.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어, 재밌게 어, 재밌게는 아니고 음, 어, 일단 이십 명 특집을 한번 즐겨보는데요.
야, 뒷면 간다.
네, 그러면만
앞면! 나는 뒷면.
빠이 할까? 빠이.